안녕하세요. 스티치앤입니다. 오늘 설명해 드릴 스티치는 이 gobelin stitch라고 하는데, 이 고블랭이란 이름이 저는 되게 낯설게 느껴져서 좀 찾아보았는데요. 그래서 조금 이해하기 쉽도록 설명을 간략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이 고블랭이라는 이름은 어, 십오 세기 프랑스의 염색업자 이름에서 따온 거라고 합니다. 어, 루이 십사 세 때 고블랭에서 운영되는 공장이 왕립공장으로 설립이 되어서 운영이 되었고, 이후에 왕실의 현란함과 품위가 포함된, 어, 고블랭 태피스트리가 만들어졌는데, 이 고블랭 태피스트리라는 말은 유럽의 태피스트리와 동일어라고 불릴 정도로 그 위치를 차지하게 됩니다. 음, 현재도 고블랭 스티치나 고블랭 직물은 태피스트리와 태피스트리라는 말과 동일시되어서 불려지기도 합니다. 이 고블랭 스티치 안에서도, 어, 다양한 방법이 있어서 바젤로 자수처럼 이 gobelin stitch라고 독립적으로 좀 존재, 음, 말을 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 gobelin stitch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설명드릴 것은 간단하게 여기 세 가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중에서 encroaching gobelin stitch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 거예요. 우선 아래에서 실을 뽑아줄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에서 바로 가시는 게 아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에서 비스듬히 대각선으로 가실 거예요. 한짝, 한 칸 오른쪽으로. 그 다음에 다시 아래에서 똑같이 나오셔서 여기서 한 칸 옆으로 대각선이 된 채로 계속 똑같이 진행을 합니다. 이거 다섯 단 가는 거는 이게 기본적인 거고 세 단만 가셔도 되고 크기는 좀 자유자재로 늘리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고블랭 스티치는 긴 땀을 한 번에 가실 수도 있기 때문에 넓은 면적을 금방 채울 수 있는 스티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똑같은 방법으로 몇 개 채워보겠습니다. 이렇게 끝까지 다 왔다고 생각하면 이제 아래 줄을 채워주실 건데, 이제 아래에서 위로 스티치를 진행을 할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아래로 갈 거예요. 그 중에서 이렇게. 그러면 다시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개. 아까도 다섯 올 가셨으니까 이번에도 다섯 올인데 요 처음에 놨던 것과 좀 겹쳐지게 수를 놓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다시 또 옆에서 나와서 여기 들어갔던 거 위에, 바로 위에 보이시나요? 이게 좀 헷갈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다섯 올. 그래서 이게 이름 그대로 encroaching, 좀 이게 침범하다, 침해하다 라는 뜻이니까 앞에 놓았던 수를 조금씩 이렇게 침범하는 방법으로 수를 놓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이거는 칸이 좀 크니까 그냥 그나마 잘 보이긴 하는데 좀 촘촘한 원단에서는 잘 구멍을 잘 찾아서 들어가셔야 됩니다. 이렇게 여기 나, 들어갔던, 나왔던 곳에서 바로 위입니다. 이것도 여전히 대각선으로 진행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항상 위에 원래 놓여져 있던 거를 사이사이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항상 순서가 아래에서 나와서 위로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뒤에서 만약에 넣었을 때 여기에서 구멍을 찾아서 나오는 거는 어, 너무 이렇게 어렵기도 하고 요 실이 조금 엉킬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아래에서 나와서 실 사이로 들어가는 게 깔끔하게 완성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수를 계속 놓는 것이 넓은 면적이 금방 채워지겠죠? 이렇게 수를 놓는 것이 gobelin stitch encroaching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요거랑 비슷한데 요거는 이렇게 사이사이에 들어가면서 있는데 그것과 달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런 식으로 같은 자리에 넣어주는 satin stitch처럼 satin stitch지만 대각선으로 채워주는 요거 encroaching gobelin stitch랑 비슷한 요 스티치를 요거는 slanted gobelin stitch라고 합니다. 대각선으로 채워주는 느낌이죠. satin stitch지만 대각선으로 기울어진 땀을 가지고 있어요. 보시면은 아마 위에 encroaching gobelin stitch랑 느낌이 다르다는 거, 요만큼 비워진 느낌이고 요거는 꽉 채워진 느낌이죠. 요 느낌이 다르다는 걸 아마 아실 거예요. 자, 이렇게 여기 있는 것이 encroaching gobelin stitch, 그 다음 요것이 slanted gobelin stitch. 네, 구분이 되시죠? 그럼 다음 스티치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설명해 드릴 gobelin stitch는 straight gobelin stitch입니다. 이 straight gobelin stitch는 upright gobelin stitch라고도 합니다.
그럼 요거는 보시면은 그냥 짧은 땀으로 이루어진 것 같지만 안에 심지라고 할 수 있는 패딩이 들어간 스티치입니다. 방법은 요 매듭 묶인 실을 그냥 바로 원하는 위치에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게요. 빼셔서 원하는 길이만큼 가로줄로 한 줄을 놓아줍니다. 그리고 다시 시작점에서 돌아와서 아래에서 빼셔서 하나, 둘, 두 올씩 요 처음에 놓인 가로줄을 감싸면서 짧은 스트레이트 스티치를 놓아주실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가면서 뒤에는 저절로 요거를 감싸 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아래에서 위로, 이거는 대각선이 아닌 직선으로 진행합니다. 직선으로 수놓습니다. 이렇게 좁은 직선 영역을 채우기에 알맞은 스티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이트 gobelin stitch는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안 보일 때까지 끝까지 채우시고, 그리고 만약에 이게 꼭 안에 심지를 넣지 않아도 바로 그냥 수를 놓으셔도 됩니다. 한번 놓아 볼게요. 이렇게 안에 심지 없이 안에 패딩이 안 들어간 어, straight gobelin stitch입니다. 그냥 보기에는 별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실제로 가까이 보시면 조금 더 도톰한 느낌이고 이건 조금 더 납작한 느낌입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꼭 이렇게 한 줄만 넣고 할 필요는 없고 두 올이나 조금 더 긴 땀으로 채우실 수 있는데 그때도 똑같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두 개의 긴 줄을 만드시고 똑같이 여기서부터 채워가실 거예요. 이렇게 아까보단 폭이 조금 더 넓어진 어, straight gobelin stitch가 되고 있습니다. 이건 아무래도 좁은 틈새에 직선으로 채우실 때 사용하시면 아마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네, 보이시나요? 이게 straight gobelin stitch입니다. Upright gobelin stitch라고도 하죠. 그럼 다음 스티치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뒤에도 깔끔하게 됐죠? 그 다음엔 마지막으로 tied gobelin stitch를 해보겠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요거는 원단이 십팔 카운트라서 너무 촘촘히 돼서 모양이 정확하게 보이진 않는데 말 그대로 매듭을 지어주면서 진행시키는 스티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왼쪽, 오른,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진행해 볼게요. 우선 아래에서 나오셔서 하나, 두 개, 셋, 세 올씩 비스듬히 또 갈 거예요. 여기서 달라지는 건 아래에서 중간에 아래에서 나와서 역 텐트 스티치로, 거꾸로 된 텐트 스티치로 이렇게 한 땀 가주는 거예요. 짧게 여기 하나의 tied gobelin stitch예요. 그 다음 다시 이어서 아래에 들어가서 위로 대각선으로 들어가고 아래 위치를 확인해 주세요. 나오는 것은 여기 처음에 밑에 나왔던 것에 대각선으로 한 칸 가면 돼요. 그 다음에 또 여기서 대각선으로 한 칸. 그 다음 똑같이 이런 식으로 긴 땀 한 개를 놔주시고 그 다음에 짧은 땀을 대각선으로. 서로 X자가 되는 것 같지만 긴 땀과 짧은 땀이라서 어, 이게 긴 땀을 요 짧은 땀이 좀 묶어주는 느낌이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요거는 원단이 좀 십 카운트라서 칸들이 잘 보여서 그래도 좀 쉽게 찾을 수 있는 편인데 조금 촘촘한 원단에는 어, 위치를 잘 찾으셔야 돼요. 이렇게 기존에 수놓은 실 사이에서 이렇게 잘 위치를 잘 찾으셔서 실을 좀 이렇게 밀어내고 네, 이렇게 잘 넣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한 줄을 채워주셨어요. 한 줄까지는, 처음에 한 줄까지는 조금 쉬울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다음 줄을 채우실 때는 여기서 똑같이 이것처럼 서로 그 encroaching gobelin stitch처럼 얘가 조금씩 이렇게 겹쳐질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하나, 둘, 세 개 대각선 이렇게 여기 나오는 위치를 잘 확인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위에서 나와서 여기 들어갔던 칸과 같은 곳에서 넣어줍니다. 여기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요. 음, 실을 조금 밀어내고 구멍을 찾아서 넣어주세요. 그리고 또 여기랑 같은 칸에서 나와서 넣어주세요. 이렇게. 여기도 실을 살짝 밀어내고 위치를 확인하고 이 tied gobelin stitch를 놓으실 때 주의하실 점은 무엇보다도 이 수를 놓는 순서인데요. 요 스티치들이 아무래도 촘촘하고 서로 얽히는 부분도 있고 겹쳐지는 부분도 있어서 수를 놓을 때 그 순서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항상 아래에서 나와서 위로 긴 땀을 넣는 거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 짧은 땀을 놓을 때 윗줄에서는 아래에서 위로, 아래에서 위로 넣는 방법이 다른 실의 영향을 덜 받는 방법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나오실 때 만약 똑같이 아래에서 나온다면 이 실 사이를 헤치고 나오는 게 솔직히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는 위에서 되도록 보이는데, 칸이 보이는 데서 나와서, 음, 보이나요? 여기랑 같은 칸이에요. 이쪽으로 나와서 여기 사이로 실을 좀 밀어낸 다음에 넣는 것이 조금 더 깔끔하게 실의 컨디션이 나빠지지 않으면서 깔끔하게 완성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tied gobelin stitch는 섬세한 질감을 가지고 있고 아무래도 꼼꼼하게 촘촘하게 수를 놓아야 되는 건데요. 그래서 자꾸 깔끔한 느낌이긴 하지만 그만큼 어, 신경을 써야 될 부분들도 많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스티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시간을 들인 만큼 꼼꼼히 수놓고 나면 깔끔한 느낌을 줄 수도 있고, 다 놓고 나면 이렇게 길게 놓은 수보다 그냥 이렇게 gobelin stitch를 놓은 것보다는 조금 더 단단한 느낌, 원단이 좀 더 단단해진다는 느낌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두 번째 줄을 놓아봤습니다. 이거는 꼭 세 올씩 해야 되는 건 아니고 요거 처음에 encroaching 했던 것처럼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올씩 해서 그 중간에서 나와서 이렇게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크기는 항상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나오는 곳과 들어가는 곳의 위치만 정확히 해주시면 돼요. 항상 말하지만 캔버스 워크에서는 어, 이렇게 하나씩 단독적으로 쓸 때보다는 연속적으로 놓을 때가 많아서 그 순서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걸 길게 놓는다면 아무래도 면적이 조금 더 빨리 채워질 수 있겠죠. 처음에는 고블랭이란 이름 자체가 낯설기도 해서 음, 낯설기도 하고 그 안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서 어렵게 느껴졌는데 막상 이렇게 차근차근 하나하나 뜯어보다 보니까 그렇게 복잡하거나 어려운 스티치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재미있는 스티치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요 tied gobelin stitch는 어, 아무래도 이 생김, 아무래도 이 형태 때문에 knotted stitch라고도 불립니다. 이렇게 끝까지 tied gobelin stitch까지 해서 총 세 개의 gobelin stitch를 설명해 보았습니다. 음, 생각보다 복잡하거나 어렵진 않으셨죠? 그러면 오늘도 재미있는 gobelin stitch를 설명해 드렸고 다음 시간에도 더 계속해서 재미있는 스티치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